삼각형 모양의 종이를 선분 DE와 선분 BE가 같게 되도록 접은 것입니다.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이 경우 삼각형 BDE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죠. 이등변 삼각형은 길이가 같은 두 변 아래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따라서 각 BDE는 40도라고 표현해 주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난 다음 종이를 접었어요. 이런 경우에 겹치는 각 당연히 그 크기가 같겠죠. 이때 직선을 이루는 각도 180도에서 40도를 빼면 140도. 140도를 2로 나누니까 요 각각의 각의 크기가 70도, 70도 표현이 됩니다. 커다란 삼각형 ABC에서 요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 각의 크기는 세 각의 크기 합 180도에서 40도와 80도를 빼주는 거예요. 더해서 한꺼번에 빼도 좋습니다. 그랬더니 60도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이죠. 그리고 나서 삼각형 ADF에서 요 나머지 한 각의 크기를 구하면 세 각의 크기 합 180도에서 두 각의 크기 합 130도를 빼주니 50도가 되는 거예요. 다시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? 종이를 접었습니다. 겹치는 각 크기가 같습니다. 따라서 50도 확인해 줄 수 있죠. 이제 여러분은 각 X를 구할 수 있어요. 각 X의 크기는 일직선을 이루는 각도 180도에서 50도와 50도를 더한 것을 빼주면 되는 거죠. 그랬더니 80도가 되는구나. 그러므로 각 X의 크기를 구하여 그 답은 80도예요 라고 나타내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외에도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 여러분들의 방법으로 문제 해결해 보세요.